자, 근데 생각보다 별로면 어떡하지? 코인. 가봅시다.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마리오 World 1. 오! 노래 너무 커. World 1이 오야 괜찮은데? 자, 문을 열어봐. 문이 열리네요. One day 마리오 got a 보우저라는 얘한테 편지를 받았어요. 뭐래? 잠깐만, 야! <laughs> 너무 짧아. 우선 동전을 모읍시다. 핫! 낙대문 없는 거. 이 버섯은 원래 나의 friend인데 적 아니야, 그지? 토드. 아, 얘가 이름이 토드야. 마리오 안녕. 오랜만에 보네. 뭐 brick block을 뭐 destroy 해봤냐고? I love this. 나는 블록을 부수는 걸 좋아해. 왜냐하면 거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뭐가 나올지 너는 모를 거야. 돌을 부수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재밌을 거야. 한번 부셔봐. 이런 얘기. Hiding from the Goombas don't even hurt you here. Good thing. 몰라. 넘겨. 넘겨. World 1에서 본 걸 환영한다. 아무튼 If you hold the crouch button. Crouch가 뭐야? 이게 잡는 버튼 아니야? Crouch 버튼? 아, 해보지 뭐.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나와봅시다. 어휴, 원래 마리오도 도트 그거잖아. 도트 게임이었잖아. 그래서 이질감이 없네요. 근데 왜 이렇게 lag이 걸리냐? 야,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아, 저 잘 못해요. Crouch 버튼을 누르면 아, 슈퍼 점프가 가능하대. Crouch가 근데 crouch 버튼이 뭐야? crouch가 잡다 아니야? 잠깐만. 다시 읽어봐. 점프 강화가 있는데? 아, 설마 Alt? 잠깐만. Shift와 crouch가 뭐가 되려고 하는데? 뭐가 야, 뭐가 그래도 뭐가 막 머리에서 비듬이 떨어지는 건가? 다시 한번 읽어봐. 너가 앞으로 향하기 전에 너가 슈퍼 점프를 할 수 있는 걸 아니? Crouch를 holding하면서. 맞아. 너가 crouch 버튼을 holding하고 있으면 너는 5블럭에 점프를 할 수 있어.
너는 그걸 빨리 해야 되거든. 어? 말이 crouch가 버튼이 뭐야, 씨. 네, 그러게요. 전 다 합니다. 야, 근데 crouch가 뭐야? Crouch가 뭘까? 이거 누가 나 드림님인가? 나한테 만들어준 내 스킨이야. 감사합니다. 드림님이었던 것 같은데. Crouch를, 자, 호빵맨 crouch 키가 뭔지 알아봐. C? 오, 야, C, shift야, shift. 방금 될 뻔했어. 이게 crouch가 웅크리다란 뜻이었나? 아, 될 것 같. 오, 된다, 된다. shift하고 점프. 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 shift하고 점프. shift 점프. shift 점 점. shift 점 점 점. shift 점프. shift 점프 꾹. 아니면 같이. 아이씨, 장난하나 지금. shift 점프. shift 점프. 시작부터 장난 아닌데? shift 점프. C야? C 아니야. C는 아니야. 머리에 비듬이 떨어져야 되는데. 아, 잠깐만. 뭐지? 아, 뭔가 끼가 있는데. 아, 될 것 같, 뭔가, 손목 아파. shift 누르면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 연타. shift 누르면서, 이건 아니고, 컨트롤 누르면서 달리면서 shift 누르면서 점프 연타. 잠깐만. 아, 아까 됐는데? 그지? 아까 높이 올라가는 거 봤지? 어떻게 한 거였지? shift 점프였거든 분명히. 컨트롤인가? 아니, 컨트롤 아니고 Caps Lock 아니고 Z 아니고 C 아니고 Q 아니고 E 아니고. shift 오래 눌렀다 떼봐요. 어? 잠깐만. 오! 잠깐만. shift를 오래 누르고 있다가, 아니 분명히 특수효과는 나오는데. 오오오오. 아, 오래 웅크리고 있을수록 점프가 더 되나보다. 기모고 점프. 아, 드래곤볼처럼 기 모아서 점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점프. 아, 그러면 저 소리 날 때 빰. 오케이, 오케이. 이 소리 날 때 빰. 오케이. 아, 저 소리 날 때 빰 하면 되네. 봐봐. shift를 누르고 있으면 머리에서 비듬이 떨어지는 순간이 있어. 이때를 맞춰서 스페이스를 누르면 높이 올라간다. 봐라. 이렇게. 이제 알았어. 자, 얘네들은 우선은 마리오 게임 오리지널이라면 머리를 밟으면 죽거든? 그리고 내가 부딪히면 내가 죽을 거야. 머리를 밟아보자. 어이? 어이? 잠깐만. 이러면 곤란하다고? 잠깐만, 뭐지? 어어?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곤란한데 친구들? 다가봐봐. 엥? 다가가도 아무런 그게 없어요. 목숨이 깎이지도 않아. 구현이 안 됐나? 심지어 나를 도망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진짜 게임이었으면 얘네들이 나를 쫓아오거든? 아니면 왔다 갔다 하거나? 근데 약간 뭐 그냥 동네에 돌아다니는 길고양이 수준이에요. 갑자기 난이도가 확 낮아지는데? 그리고 아마 이제 잠깐만. 보통 이제 이 깃발을 땡기면 이제 위에서 떨어지면서 마리오 게임이 끝나는데 이런 걸 안 밟아 볼 수가 없죠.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 어? 머리? 어! 보통 이렇게 마리오 게임이면 이렇게 머리를 박으면 아이템이 나오거든? 아, 저기 있다. 물음표. P, P, P. 어! <laughs> 뭐 될 것 같지 않아? 왜 아무것도 안 되지? P 버튼을 눌러볼까? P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것도 없어. 뭐지? 너네 아니면 설마 내가 이상한데. 위로 올라가보자. 위에 가면 뭐가 숨어져 있을지도 몰라. 아무것도 없고요. 그러면 야, 진짜 진짜 마리오 이름 걸었으면 여기서 점프하면 뭐 나와야 돼. 이건 인정하죠. 저 P는 솔직히 뭔지 모르겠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나와야 돼. 갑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오! 나왔어. 그럼 아직 맵이 삥 나진 않았다는 거야. 오케이. 버섯을 먹은 거 같은데? 몸이 커졌니? 나 몸이 커졌니? 버섯한테 가봐. 아, 잠깐만. 이 시점은 익숙하지 않다 내가. 아닌데? 그대로인데? 자, 그럼 깃발 땡겨봐. 뭐지? 우선 중간 저장. 자, 그럼 여기로 올라가 볼까? 저 다이아몬드는 뭘까? 궁금하지 않나요? 모르겠어. 우선은 길을 따라가 봅시다. 아이템이 왔구나. 빅마리오. 어떻게 했어? 먹어야 되나? 아, 쓰는 방법이 없는데요? 어? 쌍마리오. <laughs> 어? 두 개가 됐어. 세 개가 됐어. 뭐야 이거? 네 개가 됐어. 알 놓고 알 먹기. 혀 어디 손가락이 있을까요? 어디 손가락이 있을까요? 뭐야 이게? 다섯 개가 됐어. 어? 뭐지?
어? 초코송이 죽여보라고? 아브라 케다브라. 안 죽어. 그럴 리 없어. 아, 이렇게 모아지기도 하네 세상에. 알 수가 없다 이 게임. 원래 그냥 오른쪽 버튼 누르면 돼지고기 같은 거 먹어줬지 아마도. 그치? 오른쪽 버튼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 어? 이건 들고 피? 과연. 야 근데 아, 빅마리오를 드니까 점프가 좀 더 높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점프가 약간 높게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몰라 이씨. 아니면 아니고. 응 아니야. 자, 기를 모아서 비듬이 떨어지면 점프! 좋아. 한 번 더. 기를 모아서 비듬이 떨어지면 점프! 근데 이거 어떻게 가냐? 장난해? 우와. 아, 이렇게 잠깐만, 이거는 뛰어서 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오케이. 여기 동굴에 온 걸 환영해. 내 위에 있는 블럭이 보여? 너가 이거를 점프해서 맞춘다면 뭐 특별한 파워업을 줄 거야. 그리고 뭐 question, 뭐 질문 블럭을 리셋할 거야. 어떤 걸? You throw in it cost 뭐 50코인이 필요하다고? 몰라. 부딪혀봐. You need 50 coins to purchase a question block reset. 50코인이 필요하다는데? 잠깐만 아저씨. 저한테 장사를 하시면 안 되죠. 50원을 어디서 벌어와? 아저씨 50원 어디서 벌으라고? 야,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이 P는 무슨 뜻일까? 뜻이 있을 텐데. 헛! 그럴 리가 없고. 설마 저 50원이 진짜 50원이겠어. 그지? 점프맵 안에 저번에 하다가 고통받아서 죽을 뻔했어. <laughs> 아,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야, 이거 잠깐만. 아까 내가 여기서 걸어올 때 노래가 또 엄청 작아졌다. 씨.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아까 여기에 코인이 있었잖아. 어? 아니야. 기를 모아서 비듬! 안돼. 이건 안 되는구나. 씨, 망했어 이거. 이거 망했다고. 어? 야, 저기 위에 뭐가 있는데? 잠깐만. 갈 수 있나? 아니? 저걸 어떻게 갈 건데? 말이 돼요?
봐봐. 말이 안 돼. 저기를 어떻게 가. 근데 저걸 일부러 저렇게 해놨을 리가 없는데. 아니면 진짜 모두가 충돌 났나? 얘네들한테 부딪혔을 때도 안 죽는 게 이상해. 잠깐만. 이상해. 얘네들한테 부딪혔을 때 죽어야 되는데. 게임 버전 1.151 맞췄는데. 1.151 맞잖아, 그지? 와, 이렇게 맵이 다양한데 왜 안 되지? 너무 재밌어서 두 번째를 기다릴 수가 없대. 맵이 삥 난 건지 안 난 건지 모르겠다. 야, 안 되겠다. 저 버섯이랑 다시 이야기해보자. 헛! 자. 뭔 말이지? Throw in out. 쉬, 죽어라 버섯. 코인이 지금 5개밖에 없단 말이지. 오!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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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였어? 넌 7코인 됐거든? 오! 오? 망게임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멍청했습니다, 여러분. 반성하겠습니다. 오! 50원 금방 모으네. 제가 멍청했습니다, 여러분. 머리 박아라. 네, 박겠습니다. 박아라, 머리. 헛. 머리를 박자, 머리를 박자, 찍, 찍, 찍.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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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제 알았어, 내가 바본지. 헛, 헛, 헛. 아, 뭐야. 이렇게 방법이 있었네. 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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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가운데를 찔러야 돼. 가장자리 찌르면 잘 안 돼. 헛. 됐어. 50원 벌기. 오, 위에 또 돈이 있어. 비듬 신공. 아, 비듬 신공. 아, 아이씨, 타이밍. 비듬 신공. 달려서 점프. 됐어. 가져왔다. 이 잡상이나.
뭐? 뭔 소리야? 내 50원 내놔요. 뭐가 바뀐 거야? 잠깐만. 아니, 저 어차피 저긴 못 올라가. 이거를 부셔도, 아니 이게 있는다 해도 저기 위로는 못 올라가. 이건가? 아니 잠깐만, 근데 저 또 50원 가져가야 돼? 아닌데, 그럴 리가. 저 버섯 돌머리가? 어? Question block reset 있다. 이걸 어떻게 쓰는데? 이게 뭔데 이게? Question 질문 블록을 리셋 시킬 수 있다고? 이게 뭐, 이게 마리오라고? 이걸로 너를 때리고 싶은데? <laughs> 이걸로 지금 너를 때려주고 싶은데? 버섯아? 야, throw, 아, 이걸 throw를 하라 그랬어. 봐봐. It give you a special power up that reset any question block을 초기화할 수 있는. You throw it on. 거기다 던지면 된대. Question block이 근데 뭐야? 나한테 저거 말하는 건가? 헛! 어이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Question block. 아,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어? Fire. Fireball. Fireball. 그러면 fireball. 죽지 않아. 너는 버섯이 아니니? 로봇이니? 하는 거 보면 로봇 같아. 그럼 이 fireball로 어디다 뭘 할 수 있을까? Fireball. 오케이. 그래, 이제 여기를 뚫고 가는 거지. 앞으로. 오! 깼어, 여러분. 와, 이거 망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 이거 먹으면 보통 따따따따따따따. 좋아. 스타를 얻었어. Please don't see. 여러분들 이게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지? 신났네, 여기 열어줘서. 너희들은 여기 놀아라. 이제 뭐 해야 돼? 별을 얻었어. 아, 지금 이게 내 상태네. 아까 빅 마리오가 이제 빅 마리오인 거고 지금은 Fire 마리오가 됐어요. 보시면 알다시피 이거는 그냥 내 상태인 거야. Fire 마리오. 저 버섯한테 이제 물어보러 갈까? 비듬! 뛰고.
또 해야 되나? 한번 저 피를 이제 머리로 부셔보자. 이제 파이어 마리오가 돼서 좀 바뀌었을 수도 있어. 아직도? 뭘까? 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laughs> 아이씨, 50원 또 모아봐. 할 것도 없는데. 헛, 둘, 셋, 둘, 셋, 헛, 둘, 셋. 이게 하나에 3, 3은 9에 9, 3, 27 하니까 하나에 27개씩 나오겠다. 그지? 맞나? 아까 내가 3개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걸 다 부수면 30개가 나올 거야. 이게 정사면체거든. 어? 왜 하나가 더 들어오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아까 3개를 들고 있었는데 분명. 뭐 많이 들어오면 좋지. 초코송이 안 죽어. 나 같은 인성 파탄자가 그런 짓을 안 해봤을까봐? <laughs> 버섯을 불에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어? 숨겨왔던 나의 소중한. 오! 아니 이런 비밀 장치가 숨겨져 있었단 말이오? 그래서 마리오구나. <laughs> 그래서 마리오구나. 이야, 이제 진짜 마리오네. 빠빠빠빠빠빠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달려가서 이렇게? 아, 이 정도. 아, 이거 점프맵 되는 거 별로 좋지 않은데. 이제 어떡하라고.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잠깐만. 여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요? 비듬! 아씨. 그럼 우선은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갈 수 있다고? 어, 가지네? 미안. 아니 근데 아, 스페이스바. 짠. 저로 들어가면 되겠지? 허이! 삐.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저기요? 아, 오케이. 시프트예요. 시프트. 이상한 P 버튼에 도착했어요. 오! 앙? 앙? 뭐 어쩌라고, 씨. 돌아갈 순 없어요. 시프트 눌러도. 내려가 봅시다. 아니? 더 있을 텐데. 오, 여기가 열렸어요. 아니네. 여긴 아까 열려 있었는데 원래. 잠깐만. 둘 중에 하나가 여기는 아까 내가 온 거고, 둘 중에 하나가 내가 온 곳이고, 여기가 내가 온 곳이야. 아니네. 이제 여기가 내가 갈 곳이야. World 1-2, World 1-3 castle. 여기가 막판이.